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트나인 크로니클 골드. 자, 이 알피지. 지금 게임에 돈이 들어오고 메타버스, 엔에프티 뭐 요런 식으로 순환매가 아주 제대로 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랩트나인 크로니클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이제 하락 추세선, 최근에 하락 추세선 벗어나고 사월 한 중순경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어, 목표가 저희가 해가지고 한, 어, 이렇게 해서 말씀드렸죠. 자, 그래가지고 요 구간도 이제 말씀드려가지고 소통방의 관점 공유가 됐고 구십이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한번 다시 한번 잡아가지고 영 점 오 아래 구간, 여기 박스 구간이었죠. 그래가지고 여기는 또 잡을만하다라고 관점 공유 드렸고요. 그 후에도 또 팔십이 퍼센트 이렇게 급등이 나왔었죠. 자, 지금 이 시장의 돈의 흐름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이런 거 알아야 되고, 그리고 랩트나인 크로니클 골드 연관해서 크게 급등할 수 있는 또 저평가되어 있는 코인, 요것도 이제 소통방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장 정보부터 해서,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밈코인부터 그리고 알트코인까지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그리고 공시 자료들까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트럼프도 최근에 공시코인 잡아가지고 육천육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 마네키도 삼만 퍼센트, 케케우스 막시무스 요거는 이제 제가 십 일날 영상 올려드렸고 천이백 분 보셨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십사 일날 상장이 된 다음에 어, 삼십이만 퍼센트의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요런 기회들 잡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오닉스 코인 같은 경우도 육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정보를 받아보시면 최소 삼십오 퍼센트부터 해서 이렇게 육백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까지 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런 것들 이제 놓치지 마시고, 또 이십오 년 마지막 불장인 만큼 이걸 놓치면 또 사 년을 기다려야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 전용 저 소통방에 이런 기회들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참여하셔가지고 대박의 기회 잡아 보실 분들 랩트라고 공일공 이칠삼사 육일오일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면서 시그널 신호 포착 도와드리고요. 상장 관련 및 정보 제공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랩트나인 크로니클 골드는요, 현재 가격 사십 원대고, 어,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데도 현재 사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거래대금은 사백오십오억입니다. 사백오십오억. 근데 시가총액이 이백억이에요. 그래서 이제 한 몇 바퀴 굴렀어요, 지금. 그래서 거래대금이 터지고 있는, 어, 저가 매수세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어, 랩트나인 크로니클 골드의 상장 거래소를 보시면 일 티어 거래소 상장 가능성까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빗썸에 이제 구십육 퍼센트의 거래량이 터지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이 크로니클 골드의 유통량을 봤을 때는 어, 앞으로, 어, 앞으로 삼십 퍼센트, 약 삼십 퍼센트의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언락 일정 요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가격에 이제 영향력을 주기 때문에 언락 유통량을 참고하셔야 되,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랩트나인 크로니클 골드 프로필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는데요. 이 랩트는요, 게임 플레이어들에 의해 구동되는 완전한 탈중앙화 알피지 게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인 크로니클은 비트코인이나 비트토렌트 같이 서버가 없는 완전한 오픈소스 온라인 알피지로 게임 사용자와 채굴자를 연결하여 분산 게임 네트워크에 전원을 공급합니다. 나인 크로니클은 넓은 판타지 세계를 배경으로 게임 플레이어들에 의해 운용되는, 어, 알피지 플랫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랩트나인 크로니클 골드 토큰은 어떻게 사용이 되냐면, 어, 첫 번째는 거래에 대한 부분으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staking, 어, 그리고 물약과 독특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 staking 하면서 이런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다른 사용자에게 판매하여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틸리티, 플레이어는 엔씨지를 사용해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고 다른 사용자와 거래하면서 서로 도전하고 성장을 가속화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공식 홈페이지를 딱 들어가 보면, 어, 여기 이제 나인 크로니클이고요. 자, 현재 이제 나인 크로니클에 대한 정보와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자, 그래서 업데, 업데이트 되는 부분들, 요거는 이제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어, 현재 지금 딱히, 음, 자, 딱히 뭔가 막 최신 업데이트 되거나 뭐 요런 내용들은 제가 찾지를 못했어요. 어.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홈페이지도 뭐 oops 해가지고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상승 나오는 정보가 뭔지, 그리고 또 연관돼서, 어, 이 돈이 들어오는 게 중요하고 결국에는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섹터들을 발견하고 돈의 흐름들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소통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랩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